예, 안녕하세요. 최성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Morse code, lab Morse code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Morse code lab은 조금 어려워요. 조금 어려운 게 아니라 저번 시간에 baseball도 절대 쉽지는 않으셨을 건데, 실제로 이제 보통 SOS 같은 기호들을 신호로 띠디디 띠디디 하는 이런 신호로 나타내는 이 모스 코드를 프로그래밍으로 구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사용자의 입력값에 따라서 사용자가 입력값을 모스 코드로 입력해 주거나 아니면 사용자의 입력값을 알파벳 문자로 입력을 했을 경우 이 모스 코드나 또는 알파벳 문자를 화면에 출력해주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쉽지는 않은데 한번 다운로드를 받아서 저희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스 코드를 다운로드 받아봤는데요. 별건 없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알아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가 dict 타입으로 이 각각의 모스 코드에 있는 고유 기호들을 이렇게 먼저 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get morse code dict라는 걸 사용하시면 저희가 제공한 모스 코드를 굉장히 쉽게 사용할 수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get help message라고 해서 H를 누르거나 했을 때 이 모스 코드를 화면에 출력해주는 그런 string 타입을 제공해주는 Morse code dict help function도 저희가 만들어놨어요. 요걸 가지고 이제 사용하시면 되는데, 결국 목적은 뭐 딴 건 아니고 요건데요. 이렇게 입력을 했을 때 SOS라고 하면 이렇게 모스 코드가 나오고 hello라고 나오면 이렇게 요런 글자들이 나오는 모스 코드입니다. 근데 하시다 보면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 게 띄어쓰기 같은 거를 좀 처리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모스 코드 같은 경우에는 SOS는 따다따 따따따 따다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보시면 나오죠. 이렇게 보시면 나오는데 요런 걸 할 때는 따다다 다음에 띄어쓰기 하고 그 다음에 따따따 하고 또 띄어쓰기 하고 따다다 이렇게 하는데, 요런 거는 이제 각자 글자들이 한 글자씩만 있어서 상관없는데, 만약에 this is 가천처럼 이렇게 글자가 좀 떨어져 있는 거, 요건 두 칸을 띄워줘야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모스코드로 두 칸이 띄어졌을 때도 역시 한 칸으로 변환을 해서 띄워줘야 된다는 거, 여기 보면 이제 나와 있죠. 그래서 hi라는 것을 썼을 때 따따따따, 그 다음에 한 글자, 그 다음 붙어있는 한 글자는 한 칸만 띄우고요. 그 다음에 붙어있는 두 글자는 두 칸을, 띄어져 있는 한 글자는 띄어져 있는 글자들은 이렇게 두 칸을 띄워줘야 된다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느낌표나 이렇게 문장 부호들은 없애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정확한 문장인지 아닌지 뭐 이런 것들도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된다는 거, 이런 것들은 좀 기억을 하시고 해보시면 좋고요. 저희가 실제로 한번 코드를 짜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뭐 실행을 시켜서 SOS 이런 거 치면 뭐 이런 식으로 모스 코드가 나오는 거죠. SES 그렇고 HOT도 그렇고, 그리고 모스 코드를 여러분이 따따따 따따따따 그 다음에 따따따 이렇게 치면 또 모스 코드가 역으로도 나오고요. 띄어쓰기를 해도 요거를 잘 처리를 해줍니다. 근데 만약에 모스 코드 안에 이렇게 우리가 안 쓰는 문장부호, 뭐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면 wrong input이라고 나온다거나 숫자가 들어가도 wrong input이 나와야 되고요. H를 누르면 이렇게 help message, 그 다음에 제로를 누르면 종료가 되는 요런 모스 코드 프로그램을 짜면 됩니다. 어렵진 않죠? 쉬운데 보기는 쉬운데 좀 하시면 어려우실 거예요. 한번 제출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submit 하셔서 이렇게 제출하시면 아마 제출하시는 분 중에서 안 되시는 분들이 은근히 있으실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복사를 하셔가지고 붙여넣기로 제출하시면 요런 아마 에러가 뜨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요건 에러가 없었네요. 예. 에러가 뜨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혹시라도 에러가 뜨시면 install bat를 다시 해가지고 다시 한번 installing을 시켜 주신 다음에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무사히 모든 것들이 패스된 것을 보이십니다. 어려워요. 어렵고 근데 되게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번 주, 요번 주, 다음 주까지는 좀 숙제가 재밌고 어려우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